안녕하세요. 엠파크차박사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뉴쏘렌토R 사륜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 일월 등록한 기아 뉴쏘렌토R 사륜 TLX 차량입니다. 먼저 헤드램프와 디알엘 전조등, 안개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십구 인치 알루미늄이 장착되어 있고, 네, 타이어 트레드 보시는 것 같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측면 검정색으로 썬팅이 되어 있고, 네, 앞도어, 뒷도어, 네, 외관 상태는 네, 아주 깨끗합니다. 뒷 휀다까지 깨끗하고 뒷 휠도 장기스라든가 네, 그렇게 큰 스크래치는 없고, 타이어 트레드 보시는 것 같이 앞 타이어만큼 네, 좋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뒷 테일 램프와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쏘렌토R 뒷 트렁크 공간은 되게 넓습니다. 많은 짐을 실을 수가 있고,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전에 네, 벌집 매트 사용하던 거고, 밑에 공간도 이렇게 비어 있어서 더욱더 많은 짐을 네, 실을 수가 있습니다. 네, 뒷 테일 램프, 뒷 휀다, 네, 외관 상태도 깨끗하고 뒷 휠도 네, 크게 그렇게 장기스 스크래치 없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네, 외관 상태도 깨끗하고 타이어, 앞 타이어도 아주 깨끗합니다. 네, 외관 상태는 보시는 것 같이 무난하게 네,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전동 접이식 백밀러 버튼과 네, 미러 버튼, 락 버튼과 윈도우 버튼이 있습니다. 차량은 보시는 것 같이 검정색 가죽 시트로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은 전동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 앞에 부분 같은 경우 가죽 시트가 헤어져서 새로 된 거고, 네, 주름이 좀 잡혀 있는 것, 네, 이런 거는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시동을 한번 먼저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네, 주행거리 먼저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이십만 삼천사백오십일 킬로미터, 네, 이십만 킬로미터 지금 넘은 차량입니다. 네, 먼저 센터 fascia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아이나비 매립되어 있고, 네, 내비게이션 들어오고 있습니다. 밑에 네, 오디오 시스템과 밑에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시스템, 그 다음에 운전석 네, 통풍과 열선 시트 한번 들어오는지 보겠습니다. 통풍 잘 들어오고 열선, 네, 조수석 같은 경우는 열선 시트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네, 십일 볼트 시가잭과 네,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고, 네, 기어봉 박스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컵홀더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네, 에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볼륨 조절 버튼과 우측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고, 네, 음성 인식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네, 미-, 경사로 밀림 방지 버튼과 미끄럼 방지 버튼, 사륜, 네, 락 버튼, 네, 이렇게 보-, 계기판에 보시면 사륜 락 버튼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는지 제가 한번 후방 카메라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고, 네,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가죽 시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조수석하고 뒷좌석 같은 경우는 네, 가죽 시트, 네, 사용감은 있지만 네, 깨끗합니다. 아, 깨끗하게 잘 들어가 있고, 네, 네, 뒷좌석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윈도우 버튼이 있고, 네, 가죽 시트 보시는 것 같이 네, 아주 깨끗합니다. 뒷좌석은 아주 깨끗하고, 네, 보시는 것 같이 뒷좌석 열선 시트 버튼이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네, 에어컨 나오는 공조기는 요 B필라에 여기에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타봤습니다. legroom, legroom은 한 뼘 정도 나오고 헤드룸도 높고, 네, 승차감도 높고 좋습니다. 네, 쏘렌토 엔진룸입니다. 네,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이고 사기통입니다. 네, 미세누유라든가 누유 하나도 없이 깨끗하고, 네, 회전 질감도 네, 괜찮습니다. 네, 냉각수 정량 다 들어가 있고 브레이크 오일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엔진 상태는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사륜이 장착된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네, 이제까지 차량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뉴쏘렌토 사륜 TLX 이천십삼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수도권에 총 여섯 대가 검색되고 십삼 년 팔월 칠만 구천, 서울 양천구에 천삼백팔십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팔만 킬로미터 지색, 음, 용인에 천사백삼십, 십삼 년 오월 은색, 천, 부천에 천이백사십, 네, 이렇게 나와 있고 십일만 킬로미터 천백팔십 인천 서구에 있습니다. 네, 제가 소개해드린 차량 이 차량입니다. 십삼 년 일월 이십만 킬로미터 지색 팔백오십, 차량번호 일공구이, 측면, 후면, 네, 엔진룸입니다. 센터페시아 내비 들어가 있고 주행거리 이십만 삼천 킬로미터. 네, 그리고 일 열 시트 이 열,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성능 보시면 네, 주행거리 이십만 삼천사백사십 킬로미터 맞습니다. 그리고 용도 이력 없고 이 차량은 일 인 신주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고 이력 십일 번에 보시면 없습니다. 그리고 단순은 네, 있습니다. 단순은 보시면 조수석, 어, 삼 번 뒷문하고 휀다, 그 다음에 플라스틱, 여기 보시면은 라디에이터 서포트, 뭐 볼트 체결 부품 요거 교환돼 있는데 사고 이력은 없음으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자가진단 원동기, 변속기, 미세 누유 하나도 없이 완전 네, 깨끗합니다. 성능 올량호입니다. 성능 검사 날짜 보시면 이십 년 십이월 구일, 네, 십이월 구일날 성능 검사 맡은 차량입니다. 네, 가격은 팔백오십 형성되어 있고, 네, 이상으로 뉴쏘렌토R 사륜 이천십삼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